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늘 영상은 아이오닉 식스 N 완성형 차량으로 한 번 더 가져왔습니다. 제가 이전에 rear fender 영상 보여드리면서 차량이 좀 빵이 커졌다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 N라인 차량과 비교해보면서 정말 펜더의 크기가 커졌는지 한번 제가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전에 촬영하면서 rear fender의 크기는 확인을 했는데 이 front fender의 크기를 확인할 방법이 없어서 굉장히 애를 먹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제가 전에 촬영해 놓은 N 차량들과 그리고 제가 촬영해서 가지고 있는 N라인 차량들을 비교를 해봤는데 front fender에서 아주 명확한 차이점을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자, 우선 N라인 차량의 펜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부분을 잘 보시면 약간 평평한 면이 하나 보이시죠? 위쪽에서 둥글게 내려오다가 여기서 수직으로 딱 깎이는 모습이 보이는데 일단은 이 모습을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N 차량입니다. 아까 그 둥글게 떨어지다 수직으로 확 깎이는 그 면 자체가 굉장히 줄어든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대충 어림잡아 봐도 이 식스 N 차량의 펜더가 조금 더 바깥쪽으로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그냥 저의 뇌피셜, 제 개인적인 추측인데 아까 그 둥글게 떨어지다가 확 깎이는 그 면 자체를 바깥쪽으로 핀 게 아닌가 싶어요. 그렇게 해서 펜더의 사이즈를 조금 더 넓게 가져가는 게 아닌가 싶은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후반부에 N라인 차량과 이 N 차량을 붙여서 보여드릴 건데 붙여서 보시면 그 차이점을 더욱더 명확하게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잠깐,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왜?
V가드가 있으니까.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V가드지.
V가드?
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
도대체 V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V가드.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V가드.
자, 두 차량을 한번 붙여보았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식스 N라인 차량을 보시면 이 윗부분이 둥글게 꺾이다가 수직으로 확 깎이는 면이 있어요. 그리고 식스 N 차량으로 넘어가 보면 둥글게 깎이는 이 면적 자체가 훨씬 더 크고 수직으로 떨어지는 그 부분이 훨씬 더 좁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프로토타입 때와는 다르게 펜더의 크기가 커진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rear fender와 front fender가 모두 다 커지게 되는 것인데 아이오닉 파이브 N에 이어서 또 한 번 더 엄청난 녀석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두 차량을 비교를 해봤으니까 제가 한 가지 더 재밌는 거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이오닉 식스 N 차량이 양산차가 포착이 되면서 한 가지 독특한 포인트가 확인이 됐는데요. 바로 운전석 펜더 쪽에 N 로고가 붙어 있는 건데, 아까 펜더 보여드리면서 조수석 펜더를 보여드릴 때는 이 N 로고가 없었거든요. 과연 이 로고가 단순한 마케팅 용도인지 아니면 양산 차량에 그대로 붙어서 나오는 건지는 나와 봐야 알 수 있겠지만 저는 뭐 어느 쪽이 됐던 굉장히 재밌는 포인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게 뭐 한 대만 그런 게 아니라 거의 모든 차량에 다 부착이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는 요소를 발견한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은 이 아이오닉 식스 N 차량 얼마나 기대하시는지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